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월 십삼일 체크리스트 영상인데요. 어, 생각보다 좀 챙길 거 많고 내일 예정되어 있는 것들이 꽤 많이 있어서 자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종료되는 이벤트부터 안내해 드릴 건데요. 어, 아덴 용사의 전투훈련이라고 해서 몬스터 오백 마리 잡아가지고 상자 받는 이벤트 종료가 됩니다. 어, 해당 상자도 이제 이번 점검 이후에 삭제가 되고요. 뭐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축복의 성수나 뭐 종쿠 상자 뭐 이런 것들 나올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예, 꽤나 많은 분들이 진행을 했던 이벤트고, 뭐 드래곤의 성수도 뭐 운 좋으면 나오고 뭐 드다도 나오고 해서 괜찮았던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레벨업에 좀 도움되는 이벤트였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염던전 증표 부스트가 끝나거든요. 뭐 그것 때문에 이제 화염던전 백 마리 잡는 요거 이벤트도 따로 있었죠. 그래서 눌러서 가면은 뭐 기존에 이제 좀 가는 게 많이 불편했었는데 그냥 퀘스트 눌러가지고 화염던전 이동해서 깔끔하게 백 마리 잡고 뭐 드래곤의 성수 받는 뭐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뭐 성수 받기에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 이벤트였기 때문에 아직 안 하셨던 분들, 혹시 좀 신경 못 쓰셨던 분들은 오늘이라도 성수 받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으로 끝나는 게 블라썸 시즌 패스 판매가 끝나거든요. 뭐 어떤 거냐면 여기 이제 메뉴에 패스 눌러보면 블라썸 시즌 패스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어, 이거에 대한 판매, 그러니까 여기 구매 버튼 활성화가 지금 되어 있는데 이거가 끝납니다. 뭐 보상 수령은 유월 십팔일까지 가능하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보상을 전부 다 받은 상태인데요. 뭐 혹시라도 이거 구매 안 하신 분들은 구매하셔가지고 시즌 패스 활성화해서 뭐 드다류라든가 이것저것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공짜로 뭐 드다 받는 거니까 뭐 카드도 주니까 웬만하면은 구매하셔가지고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삭제되는 아이템 및 컬렉션에 대한 안내인데요. 하나 있어요, 하나. 이거 어버이날에 줬던 감사 카네이션 네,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경험치 획득량이랑 몸리덕이었나? 어, 몸리덕이랑 이제 피 이백 올라가는 뭐 호칭 활성화 해주는 친구였는데요. 네, 이것도 아쉽게도 이제 삭제가 되는 부분이 있네요. 뭐 그거 말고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아덴용사 전투훈련 상자 없어지는 거 외에 뭐 크게 없어지는 건 없더라고요. 이벤트 컬렉션도 삭제되는 거 딱히 없고. 자, 그 다음으로 안내드릴 내용은 판매가 끝나는 상품과 한정 제작에 대한 안내입니다. 어, 일단 상점에 좀 들어가 보면 이벤트 탭에서 페트라 도적단 보물상자라고 하는 친구가 이번에 삭제가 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적단 희귀변신 삼 종을 얻기 위해서 사는 패키지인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모아가지고 굳이 살 필요가 없어서 구매를 안 했고요. 얘가 제가 알기로 뭐 컬렉션이 막 엄청 좋은 것도 아니라서 뭐 굳이 구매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어, 컬렉션이 막 그닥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뭐 그 다음에 상점 쪽에서 이벤트 탭에 이제 발록의 최상급 재화 보급 상자 요것도 판매가 끝나고, 그 다음에 리타의 변신 인형 성물 코인 상자 사는 거, 네, 요것도 판매가 끝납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그 성물 코인 이거 구매해가지고 뭐 죽음의 비늘 그거 만들고 뭐 전설 성물 도전도 좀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좀 했었는데, 뭐 나름 이제 이 코인 상자 같은 경우에는 필요하신 분들 한정으로 가성비가 좋은 편이에요. 예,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탭 들어가 보면은 여기 라라의 진귀한 보급 상자 만 천 원 혜자 패키지죠. 어, 계속적으로 좀 팔아먹고 있는 모습인데 하여간 이것도 예, 판매가 종료되니까 네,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신섭 같은 경우에는 인나드릴 상인의 신비한 교역품이랑 스모커의 스킬 보급 상자 예, 판매가 끝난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 좀 중요한데 제작의 한정에 주차별 한정 제작에서 이거 액세서리 만드는 거 있었거든요. 예, 요 친구 판매가 끝납니다. 그리고 룬 제작하는 것도 판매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희귀룬만 깔끔하게 좀 필요한 만큼 만들어가지고 뭐 오짜리 룬 다섯 개 박아서 물방 올리는 컬렉션 마자있게만 만들고 뭐 전설이나 영웅은 따로 제작을 하지 않았는데, 뭐 일단은 필요하신 분들은 룬 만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육 티나 오 견갑 이런 것들 만들어가지고 스펙업을 도전해 보시는 분들도 솔찬히 계시기 때문에 뭐 혹시라도 본인 악세가 좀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이제 공식 방송 보상도 어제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상급 가루하고 명예 코인이 꽤나 있으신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번 기회에 그냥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예상되는 업데이트에 대한 설명도 좀 해드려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서버 이전 삼 주차, 예, 마지막 서버 이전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서버 이전 나오고 나면은 이 주 동안 서버 이전이 안 나오게 될 거기 때문에 서버 이전을 가실 분들은 신중하게 이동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공식 방송에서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서커스 유랑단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레벨 제한은 육십이고 하루에 캐릭별로 한 시간씩 모든 캐릭터 전부 다 돌 수 있는 이벤트 던전이고요. 뭐 스펙이 낮으면은 좀 난이도가 있는 던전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구섭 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지간하면은 돌아가는 던전이니까 뽑기 팩 먹으러 잘 가시면 될 것 같고, 다캐리 가시는 분들은 모든 캐릭터 싸그리 다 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비팩이랑 상급팩 그리고 코인 상자 이것저것 많이 주는 이벤트다 보니까 최대한 많이 참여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 점검 끝나고 나면 이제 화염던전 부스트가 끝나면서 아마 파멸 기감증표 부스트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란마을에서 입장할 수 있는 그 파멸의 기란 감옥에서 주는 파멸증표 네, 부스트가 진행될 예정이니까 네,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엔씨 쪽에서 선공지를 때린 건데 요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월 십사일 일부 상품 구매 제한 수량 변경 사전 안내가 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상점에 재화탭 쪽 들어가 보면 뭐 코인 상자, 컬렉 상자, 퓨엘 상자, 드다 상자 해가지고 두 번씩 오만 오천 원에 구매가 되던 뭐 현금 재화 패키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매월 두 번에서 세 번으로 변경을 하고요. 뭐 리부트 월드 같은 경우에는 판도라의 상점 장비 모급 상자라는 게 매월 여덟 번이었던 게 열두 번으로 변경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으로 오월 일일 이후에 구매 이력이 있는 경우에는 오월 십사일 정기점검 이후에 구매 이력이 초기화가 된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상점에 재화탭 들어가 보면은 요렇게 이제 오만 오천 원짜리 구섭은 네 개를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친구가 이제 이력 자체도 초기화되고 구매 제한도 세 번으로 바뀐다, 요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단순하게 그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구성품 자체도 좀 수량을 늘려주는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퓨엘 같은 경우에도 이십 개 아니고 한 오십 개 주고, 뭐 코인도 한 이십만 개 주고, 뭐 컬렉 조각도 네 개 아니고 성나가니까 열 개 주고, 뭐 이런 식으로 늘려주는 게 필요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걸로 좀 쪼잔하게 굴지 말고 좀 많이 풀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추가적으로 예상되는 거는 내일 신규 스펙업 거리가 나올 것 같거든요. 뭐 맨날 그랬는데 공식 방송 끝나고 나면 변신 각성이 됐든 뭐 컬렉션이 됐든 어쨌든 뭔가가 좀 추가가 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업데이트 때도 그렇게 뭔가가 추가돼서 스펙업을 해야 되는 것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 체크리스트 한번 쭈루룩 봤는데요. 아마 내일부터 다캐릭으로 게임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꽤나 바빠질 것 같아요. 서커스 이벤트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하루 왼종일 돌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뭐 다캐릭 열세 캐릭 막 어, 열세 시간을 풀로 그냥 다 돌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게임 플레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더욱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